최근 간신히 상장 폐지 위기를 넘긴 엑시온그룹이 가상자산 관련 사업을 추진하려던 계획에 급히 제동을 걸었다. 가상자산이 이제 막 제도권에 편입되는 초기 단계에 있어 섣불리 신사업을 추진할 경우 외부 감사인으로부터 적정 의견을 받지 못할 수 있다는 전문가 의견을 수용해 내린 결정이었다. 가뜩이나 엑시온그룹은 최근 한국거래소로부터 상장적격성 실질심사 대상이 되는지 여부를 심사받는 과정에서 주권 거래가 일시 정지됐었다. 지난 2분기 매출 규모가 기준에 미달했기 때문이다. 자칫 상장 폐지 위기까지 갈 뻔한 상황에서 회사는 신사업도 보수적으로 추진해야 한다고 판단한 것으로 풀이된다. 엑시온그룹은 이달 26일 열릴 예정이던 주주총회 일정을 다음 달 31일로 변경하고 주총에 올릴 의안 내용도 대폭 수정했다. 당초 회사는 이번 주총을 통해 가상자산 신규 사업 진출 방안을 논의할 예정이었다. 엑시온그룹은 지난 4월 200억 원을 조달하기 위해 전환사채 발행을 결정했는데 이 중 100억 원을 가상자산 매입에 활용하기로 했다. 그런데 회사는 돌연 주총 일정을 미루고 해당 안건도 보류했다. 엑시온그룹은 올해 2분기 매출액이 3억 원에 미달해 코스닥 시장 상장 규정상 상장적격성 실질심사 사유가 발생했다. 이에 따라 엑시온그룹 주식은 지난 8월 18일부터 거래가 정지됐다. 회사는 지난 6월부터 진행하던 MJ테크와의 합병을 마무리하면서 매출액 미달 사유를 해소했고 이에 따라 실질심사 위기에서 벗어나 거래가 재개됐다.